서울시 도봉구 쌍문동. 이곳에는 올해로 사십 주년을 맞은 대한민국 일 세대 캐릭터 둘리를 주제로 한 박물관이 있습니다.
둘리뮤지엄은 복권기금의 지원을 받아 이천십오 년 개관한 복합문화공간입니다. 둘리라는 일 세대 캐릭터가 테마로 해서 전시, 교육, 문화 행사 등 다양한 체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
둘리 뮤지엄에서는 인근 초등학교와 연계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
둘리 정말 귀엽게 생겼어요.
아이들에게는 창의적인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는 지역 박물관의 역할로 어른들에게는 어릴 적 추억을 되새기며 힐링하는 공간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
예전에 봤기 때문에 기억이 잘 안 났던 부분들을 다시 이제 사진이라든지 영상을 보면서 예전 생각도 나고 되게 재밌었습니다.
일 학년 전에 저희가 왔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. 아직은 엄마한테 또 오자고 하고 싶어요.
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.